안녕하세요. 오늘은 황칠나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황칠나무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젊으신 분들이 하는 그 카페나 아니면 뭐 예쁜 공방이라든지 멋있게 인테리어를 해놓은 요즘 스타일의 깔끔한 공간에 이런 거 포인트로 벽 쪽에 하나씩 두면 되게 멋있거든요. 젊으신 분들은 요즘 감성식물로 되게 많이 찾는 식물이에요. 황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백숙 먹을 때 황칠 넣잖아요. 그 황칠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자생하기 때문에 계절에 상관없이 그냥 밖에서 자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해가 잘 들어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면 되게 잘 자라고, 워낙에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잘 죽지 않고, 겨울에는 월동이 돼요. 겨울에도 밖에 두셔도 이파리가 거의 떨어지지 않고 요 정도로 안 좋은 상태로 이렇게 자라다가 봄이 되면 새순이 나면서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근데 제가 왜 얘네들을 가지고 왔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황칠나무를 화훼단지에서 가지고 오면 요렇게 상태가 돼 있어요. 굉장히 수형 정리가 돼 있고 한번 까져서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 오늘 제가 심은 건데 이렇게 포트 상태로 제가 이걸 구매했을 때 가격이 삼만 원이에요. 소매가가. 그럼 삼만 원이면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편이죠. 왜냐면 얘가 요만큼 자라면서 이렇게 목질화되고 크게 할 때까지 연수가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화분에다 심으면 이제 가격이 뭐 육만 원, 칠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봤을 때는 얘가 깨끗하고 이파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빠져 있어서 멋있어서 얘를 가져와요. 근데 소매가가 삼만 원이에요. 근데 요거를 오늘 화훼단지 갔는데 이게 한쪽에 방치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요. 보시면 일반 사람들은 어 이거 상태 안 좋다, 이거 안 사야지 하고 안 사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뭐지? 신봤다 하는 생각으로 얘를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더 많이 데리고 왔어요. 네, 이거 보시면 잎 상태가 안 좋아서 이걸 당연히 심으면 손님들이 안 좋아하겠죠. 하지만 안에 보시면 새순이 이제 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온실에서 키운 게 아니고 그냥 밖에다가 화훼단지 그 추운 곳에다가 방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잎 상태가 안 좋지만 날씨가 지금 풀리면서 새순이 나고 있거든요. 얘네는 이미 새순이 나면서 아래 잎들을 다 제거를 하고 한번 꽈서 판매를 하는 거고, 목 두께를 보시면 지금 이게 분재철사로 돼 있어서 좀 두꺼워 보이는데 되게 얇아요. 근데 이거 한번 봐볼게요. 굉장히 목대가 두껍죠. 자연스럽게 꼬여 있어가지고 얘를 식재하면 너무너무 멋있는 애가 되거든요. 이런 애들은 연두빛으로 새순이 너무 예쁘게 자라고 이렇게 라인감 있는 애들은 가격이 되게 높아요. 만약에 얘가 지금 삼만 원이에요, 소매가가. 얘는 보통 사만 원, 오만 원을 받아 가지고 올 때 그 정도 줘야 사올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애들, 이렇게 쌍대로 나 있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훨씬 높아요. 되게 구하기도 어렵고 너무너무 멋있고 화분 토분에 예쁘게 심으면 정말 멋있는 아이인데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애들 데리고 오진 않죠. 얘를 잎따기를 해서 지금 날씨가 이제 풀리기 때문에 한 달만 밖에다 두어도 굉장히 이렇게 새순이 나서 예뻐지거든요. 그러면 목대도 되게 두껍고 이렇게 쌍대로 나 있고 이렇게 멋있는 아이를 더 예쁘게 새순이 나서 가지고 온다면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제가 이거 얼마에 가져왔냐면 그 소매가 이만 원에 가져왔어요. 저희는 좀 더 저렴하게 가져오죠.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더 저렴해요. 사실 얘가 훨씬 더 멋있죠. 목대가 두껍고. 얘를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한 달만 그냥 밖에다 방치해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 여러 개를 가지고 왔거든요. 여러분들도 보실 때 그 상태로 예쁜 애만 데려오고 오지 말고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반드시 가격이 더 저렴하거나 아니면 사장님한테 어 이거 상태 좀 안 좋은데 제가 몇 개 가져갈게요. 가격 좀 빼주세요 라고 해서 가져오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좀 많이 데려왔고 추위에 노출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고 또 밖에 있으면 흙도 마르고 물도 제때 안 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요거를 아랫잎을 다 따주세요. 아랫잎을 지금 따주시면 새순이 보이죠? 새순이 더 빨리 자라죠. 여기에 가는 양분이 새순한테 가기 때문에 더 빨리 새순이 날 수가 있어요. 아래 이파리들을 따주시고 요거를 길게 보면 한 달, 날씨가 계속 흐리거나 그러면 더 오래 갈 수도 있지만 한 달 정도 되면은 저렇게 예쁜 새순이 자라면서 너무나 멋있는 애가 탄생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봐보세요. 여기 막 휘어가지고 목대도 되게 두껍고 새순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두 갈래로 돼 있어요. 요거를 조금 더 꽈서 이렇게 만들면 너무 멋있는 애가 나오거든요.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이파리 따주시고 상태 안 좋은 애들 이렇게 해서 예쁜 애들을 많이 가져왔는데 얘, 이거 밖에다 두고 제가 한 달 뒤에 변화되는 과정 영상 다시 한번 올려가지고 예쁜 화분에 식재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지금 저희 매장 뒤뜰이거든요. 뒤뜰에다가 처음에 가져왔을 때 이 주 정도 지났는데 햇볕 최대한 잘 받으라고 밖에다 뒀어요. 근데 새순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 주 만에. 날씨가 계속 비가 와서 일주일 내내 흐렸는데도 새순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자라고 있어요. 요거 진짜 한 이 주만 더 보면 예쁘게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자랐네요. 거의 없었는데 요 얘네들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렇게 자랐어요. 요거를 예쁘게 이 주 뒤에 더 자라면 예쁜 화분에 옮겨서 사진 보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황칠나무를 한 달 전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기쁜 마음에 가져왔는데 지금 딱 한 달 됐어요. 한 달 되니까 이렇게 새순이 잘 자랐어요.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새순이 거의 없이 얘네들만 있었거든요. 너무 잘 자라가지고 지금 이제 요거를 분갈이를 해서 식재를 할 거고요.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된 라인들이 너무 예쁘고 저는 지금 굉장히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이렇게 많이 예쁜 애들을 저렴하게 가지고 올 수 있어가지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가 영양분이 새순을 내는데 모든 힘을 쓰다 보니까 그 기존의 잎들이 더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이렇게 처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랫잎들을 이제 제거를 깔끔하게 해주시고 정리를 하고 해볼 건데, 지금 뭐 다 예뻐요. 뭐 어떤 거 하나도 빠짐없이 다 너무 예쁘거든요. 식물이 이제 앞 모양이 예뻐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해가 들어올 수 있도록 벽 쪽에다가 제가 밖에다 내놨더니 이파리들이 좀 이쪽으로 향하고 있죠. 이런 것들도. 그래서 앞을 이렇게 정하고 요대로 식재를 해도 돼요. 이거 자체만 해도 너무 예쁜데 조금 더 예쁘게 심기 위해서 살짝 요런 느낌 하시면 훨씬 더 예쁘겠죠. 아니면 살짝 요런 느낌, 뭐 반대로 약간 요런 느낌도 예뻐요. 그래서 요거를 원하는 방향대로 분재 철사를 감아서 수형을 만들고 어울리는 토분에다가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되게 줄기가 얇죠. 가늘고 얘는 좀 두껍기 때문에 두꺼운 아이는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분재 철사 이용하고 얇은 애는 조금 더 가는 걸로 이용을 해서 감아볼게요. 지금 이렇게 감았고요. 얘도 이렇게 감았어요. 중간 부분만 그냥 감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쪽 라인하고 여기 부분을 감았어요. 요거를 다 감으셔도 되고, 이 감는 거를 보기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감는 거 자체도 느낌이 되게 멋스럽거든요. 이게 이제 보기 안 좋으시면 성장 속도가 굉장히 좋고 할 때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시다가 이거 풀어주시면 그 모양들이 유지가 되거든요. 요 자체로도 너무 예쁜데 조금 더 모양을 느낌을 살려서 만들어 볼게요. 얘가 조금 붙어있는 감이 있어서 얘랑 얘를 조금 분리해서 여기 이런 데는 지금 자연적으로 꼬아져서 되게 예쁜데 윗부분만 살짝 이렇게 아주 천천히 바꾸시고, 여기도 위쪽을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예쁘게 앞쪽을 살짝 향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예쁠 것 같거든요. 요, 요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하-, 하기 위해서 이거를 조금 살짝 빻아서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하고 요렇게 해서 한번 식재를 해보고요. 어, 너무 예뻐요. 어, 새순이 지금 너무 연두색으로 너무 예쁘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요 느낌으로 한번 식재를 해보고, 얘 같은 경우에 본인이 봤을 때 멋스럽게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보는 눈이랑 감각이 조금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봤을 때 지금도 예쁜데 그냥 대부분 꽃집에서 그냥 그대로 식재를 하겠지만 조금 더 느낌을 살려서 얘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할지 아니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할지 한번 이번에는 서로 마주보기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벌려서 조금 더 보게끔, 그리고 앞을 살짝 향하게 이렇게 하고 얘도 살짝 멀리서 한번 보시고 이 정도면 예쁘게 나올지, 아니면 얘가 이쪽이 조금 더 가야지 예쁠 것 같아요. 균형적으로. 이 상태로 좀 간 상태에서, 간 상태에서 앞쪽 머리만 살짝 이쪽으로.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치우친 이 느낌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냥 이대로 심으셔도 돼요. 그런데 조금 더 느낌을 더 살려서 더 휜 다음에 앞쪽만 살짝 올라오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하셔도 되고, 더 휘어서 구불구불하게 하셔도 돼요. 이런 것도 이제 다른데 식물샵 황칠나무 디자인을 인스타 같은 데 보면 요즘에 감성식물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요즘 잘하시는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디자인을 보시고 어, 요런 느낌 되게 예쁜데 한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뻗어나간 느낌이 예쁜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를 따라서 모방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얘가 조금 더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더 라인감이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위에 머리만 살짝 숙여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너무 예쁘죠 지금. 근데 살짝 아쉬운 게 둘 다 너무 이쪽으로 향해 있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앞으로 꼬든지 아니면 더 뭐 강하게 하셔도 되고, 얘도 살짝 이런 느낌? 이렇게 한쪽으로 방향으로 가게 하셔도 되고 좀 퍼지게 이런 느낌. 이거 자체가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S라인으로. 요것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지금 자연적으로 이렇게 많이 휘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얘는 뭐 따로 손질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있고, 지금 한두 개 더 있는데 일단 요, 여기까지 해보고 화분에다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 요즘에는 제가 기본 토분을 잘 안 쓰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또 엔틱 토분이 워낙에 너무 예뻐 보이고 잘 나오기 때문에, 베트남 토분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좀 두꺼워요. 하지만 배수도 되게 잘 되거든요. 그리고 좀 특이한 모양이 많이 나오고 이 겉표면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이런 부분이 좀 되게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식재를 할게요. 이때 토분 이런 애들은 좀 기본 스타일인데 얘는 모양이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식재를 할 거고요. 얘는 가격이 얘도 꽤 있어요. 얘도 소매가 사만 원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식재를 할게요. 이렇게 목대가 길고 토피어리나 이런 풍성한 스타일이 아닌 아이들, 긴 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낮은 화계에다가 많이 심거든요. 그래야 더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물론 긴 거에도 또 잘 어울리기도 하는데 오늘 여기다가 한번 식재를 해볼게요. 배수망을 깔고 마사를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깔아주시고, 화분이 낮기 때문에 배수층을 많이 깔 필요는 없고요. 얘는 비닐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자를게요. 뜯어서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황칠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밭에서 많이 자라기 때문에 흙 상태가 되게 좋지가 않아요. 배수가 안 되도록 딱딱하게 굳어있고, 얘네들은 갈고리를 이용해가지고 좀 흙을 많이 털어주세요. 황칠도 몸살을 거의 안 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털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흙이 딱딱하고 안 좋아요, 상태가. 그래서 좀 더 많이 털게요. 새 흙으로 많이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막 돌 같은 거 나와. 요렇게 털어서 부피를 줄인 다음에 상토로 살짝 정리해서, 오씨, 오, 지렁이, 지렁이 나왔어요. <laughs> 이런, 어, 지렁이는 이제 좋은 흙에만 영양이 많고 농약이 안 되고 굉장히 깨끗한 흙에만 생, 자, 그 자라는 아이죠. 그래서 지렁이 흙을 이용하기도 하고 한데, 아무튼 지렁이는 어, 징그러워요. 근데 지렁이가 어디 들어갔어요. 지렁이는 그냥 같이 키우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렁이가 이제 이런 상토에서 이 화분에서 자라다 보면 또 죽어요. 여기 비어있는 공간 꼭 이렇게 다 들어가는지 확인하셔가지고, 아유, 한번 털어주시고, 뭐 심는 방법은 간단하게 할게요. 앞에를 항상 보시고 앞 모양이 예쁜 부분을 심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물 한번 주시고 마감을 할 건데, 마감하실 때는 마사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조금 더 예쁘게, 이거는 청기석이에요. 청기석은 한 가마에 한 팔만 원 해요. 가격이 꽤 있죠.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그냥 포인트로 넣어주시고 마사로 감으면서 얘 청기석을 이제 안 움직이도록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완성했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하나 더 심어볼게요. 얘가 너무 예뻐서 얘 보니까 막 웃음이 나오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엔틱토분인데 모양이 약간 독특하네. 여기다가 식재를 할게요. 깔망을 깔고, 식재하는 방법은 뭐 다 아시니까 간단하게 하고, 얘는 좀 깊이가 있어서 요만큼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청기석 이용해서 장식 한번 해주시고 마사로 마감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앞에서 한번 볼게요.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일단 두 개 식재했고요. 다른 조그만 거랑 이런 것도 어울리는 토분에 식재해서 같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